사도행전 구 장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그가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할 권세를 대제사장들에게서 받았나이다 하거늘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쓰임받는 사람들, 쓰임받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전쟁의 판도를 바꾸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주 강력한 무기를, 무기를 도입하거나 상대의 핵심 인물을 스카우트하는 것입니다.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과의 전쟁에서 다윗의 전략가였던 아히도벨을 자기 편으로 스카우트했습니다. 아히도벨의 계획하는 전략은 마치 하나님께서 내어주신 전략과도 같았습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때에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아히도벨은 아주 탁월한 전략가였습니다. 압살롬과 함께 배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다는 소식을 들은 다윗은 즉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원하옵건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할 정도로 아히도벨을 잃어버린 것을 절체절명의 위기로 인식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은 전략가는 다윗의 모든 상황, 군사적인 상황, 그 안의 분위기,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다윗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 다윗의 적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절체절명의 위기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처럼 어떤 사람을 사용하느냐, 어느 편에 있느냐, 그 쓰임받는 사람들에 의해서 분위기가 바뀌고 전쟁의 판도가 바뀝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 와서 하나님께서 복음의 판도를 바꾸십니다. 복음의 판도를 바꾸기 위해서 한 사람을 적으로부터 스카우트하십니다. 얼마나 중요한 인물이었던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직접 만나 주셨고 그에게 말씀하시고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셨습니다. 다소 사람 사울이라고 부르는 바울, 히브리식 이름이 사울입니다. 헬라식 이름이 바울입니다. 그는 스데반 집사의 죽음, 그것을 증언하는 사람으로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반대편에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했습니다. 예수를 핍박했던 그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뒤에 복음의 판도를 이끌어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결박하던 자가 예수 때문에 결박되고 복음에 결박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울은 엘리트입니다. 최고의 지성이요, 율법사요, 랍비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사울을 보시고 그를 스카우트하셔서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사명을 감당케 하셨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사울을 부르시기 위해서 아나니아라고 하는 동역자를 보내십니다. 오늘 본문에 언급된 두 사람, 아나니아와 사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사람, 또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들인지 짧게 말씀을 통해서 나누겠습니다. 먼저 아나니아의 특징이 있습니다. 기도 가운데 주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사울에 대한 평가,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 예수를 따라다니는 자들, 믿는 자들을 핍박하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들려오는 소식은 주님의 음성이었습니다. 사울에게 가라, 나의 택한 그릇이라고 하는 그 말씀 앞에서 사람들의 평가와 사람들의 소리, 그 소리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 주의 명령에 순종해도 즉시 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다릅니다. 순종하는데 가장 빠릅니다. 그리고 그의 모든 순종은 주의 이름을 위한 순종이었습니다. 또한 사울의 특징이 있습니다. 자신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났을 때, 그분의 음성을 들었을 때 자신의 외적, 내적 모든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자신을 부르신 부활하신 예수님의 말씀 앞에서 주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자신의 삶을 온전히 돌이켰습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보면 그 역시 즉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전했습니다. 사도 바울 역시 순종이 빠릅니다. 이십일 절에는 예수에 결박되고 예수의 이름을 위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의 삶을 보면 주님의 말씀에 즉각 순종하고 그의 삶 속에서 예수를 위한 삶으로 완전히 탈바꿈되는 것을 봅니다.
오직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의 삶의 구원자요 주인으로 온전히 모셔드린 모습입니다. 이처럼 쓰임받는 사람들은 주의 음성을 듣고 즉각 순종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한 인생들이 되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십육 절, 이십, 이십일, 이십이 절에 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내 이름을, 내 이름을 위하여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이 이름을 부르는 자들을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거하였다. 각 절마다 쓰임받는 그 사람들의 목적과 목표가 분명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오늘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 우리의 삶의 목적과 목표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이 두 사람처럼 주의 이름을 위하여 라고 하는 목적을 가지고 나아가길 바랍니다. 목표는 어느 곳에 서든지 증언자로서 주의 이름을 전파하는 그러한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